짜욱입니다. 예, 오늘도 볼링 치러 왔고요. 지금까지 영상 몇 개 올렸는데, 볼링에 대한 영상 몇 개 올렸는데 지적이 많으셨어요. 백이 안 좋다는 얘기를 가장 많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타점에 놓는 타점이 안 좋다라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그래서 어떻게 고칠까 하다가 강좌를 받았습니다. 다 아시는 분일 거예요. 되게 유명한 분이십니다. 유튜브라고요. 예, 맞습니다. <laughs> 영상 보고 배웠어요. 영상을 보다 보니까 저랑 똑같은 폼으로 치시다가 나중에 고치신 분의 영상을 봤어요. 그래서 나도 고칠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어저께 와서 치는 연습은 안 했고요. 영상 보고 나서 이 올리는 백 연습이랑 놓는 타점 이런 거 그냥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연습을 했어요. 근데 오늘 될지 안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되면 좋겠는데 저도 장담은 못 하겠어요. 아시잖아요, 제 실력. 저 88점 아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백, 그리고 놓는 타점 이걸 중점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치러 가시죠. Let's go.
아, 형 못 친다고.
그리고 저기서 나오니까 이걸로 중간 계산 한번 하고. 50점. 그리고 저기서 나오니까 이걸로 중간 계산 한번 하고.
네, 요번에 이제 백과 놓는 타점 위주로 한번 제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어렵네.
되겠다. 볼 정도는 유지해 나가야 되겠다. 형 바로 쳐. 안 될 수가 어딨어? 자, 몇 시지? 복귀 더 쳐야 되겠다.
예. 지금 다 끝났고요. 자세 교정이라는 게 참 힘듭니다. 점수가 많이 안 나오네요. 그래도 연습 열심히 해서 점수 잘 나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To be continue.